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얼티메이크 1750 슬링백, 크로스백, 메신저백, 힙색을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가방은 당신의 일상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가볍고 실용적인 브랜든 남녀공용 보스턴백 36L. 넉넉한 수납력과 어디든 간편하게 휴대 가능한 packable 기능으로 여행, 운동 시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51,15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심플하고 편안한 지에치 크로스 슬링백. 지금 40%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4,860원에 세련된 캐주얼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가성비 최고의 메신저백으로 매일매일 산뜻하게. 2위입니다. 브랜든 경량 멀티백팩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2% 할인된 67,000원의 뛰어난 수납력과 가벼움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브랜든 2세대 압축 파우치로 옷장 정리. 이젠 걱정 끝. 넉넉한 수납 공간의 부피는 줄여 공간 효율성을 높여보세요. 33% 할인.